안녕하십니까. 시민의소리 박병모 기자입니다. 무소속으로 광주 서구청장 재선에 출마한 서대석 현 청장을 모시고 요즘 핫 이슈로 등장하고 있는 민주당 대 무소속 대결 선거 구도를 중심으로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서청장님, 아니 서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서대석입니다.
요즘 밤늦게까지 서청장님께서 선거운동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예.
시민들을 만나면서 주로 무슨 얘기를 하던가요?
제가 이제 아침 일찍은 뭐 아침 출근길 인사하고요. 또 퇴근길 인사도 하고 밤늦게까지 상가 돌면서 주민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일단 저에 대해서 이야기는 일 잘하고 능력도 있는 그런 구청장인데 왜 민주당 공천을 못 받았냐, 이런 아쉬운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상대 후보에 대해서는 어, 그분이 누군지 한 번도 이름도 들어본 적이 없다. 어, 그분이 남자인가 여자인가 이렇게 물어본 사람도 있고, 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공식 선거운동을 하고 있기 전이어서 그런지 시민들이 이 지방선거에 대해서 관심이 좀 낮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부터라도 우리 동네의 일꾼, 우리 동네의 심부름꾼을 뽑는 지방선거에 관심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광주 구청장 가운데 유일하게 서청장님만이 민주당 경선에 불복해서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셨습니다. 서 후보뿐만 아니라 전남 지역 단체장들도 이게 민주당 공천이냐, 자기 사람 시키냐 이렇게 항의를 하면서 집단적으로 민주당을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나서고 있는데 전남과 연대는 계획하고 계신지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광주에서는 제가 유일하고요. 어, 전라남도에서는 꽤 많은 지역에서 무소속 기초단체장들이 출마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열한 시에 에, 시의회 시, 시민소통실에서 어, 열두 명의 기초단체장이 모여서 합동 기자회견을 갖게 됐고요. 또 오는 오월 이십오일 날 전라남도당 앞에서 이 차 기자회견을 갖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어, 이번 민주당의 공천 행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판의 목소리들이 있고 그런 것을 저희 무소속들이 연대해서, 어, 시민들의 뜻을 잘 담아내는 그런 계기로 삼아보고자 합니다.
앞서 상대 후보를 시민들이 잘 모른다고 하셨는데 시중에는 일부 언론에서 보도된 것처럼 여성과 부적절한 관계, 자질 문제가 자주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사람을 민주당 광주시당이 공천한 이유와 배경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어떻든 지금 현재 민주당이 어, 최근에 박완주 의원을 제명하고 또 목포의 김원이 의원의 성폭행 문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선거 관련된, 에, 사건들이 계속, 어, 연이어 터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 점에서, 어, 그와 무관하지 않다라고 하는 그 언론의 보도가 있었는데 우리 서구에서도 이런 부분까지들 무시하고, 어, 자기 사람 심기 공천을 한 거에 대해서는 시민들이 납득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작년 연말부터 이런 소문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광주시당 위원장이 자기 사람 심기 위해서 서대석은 컷오프 될 거다. 그리고 어떤 후보가 될 거다. 이런 소문들이 있었는데 저는 설마 그렇게 할라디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만은 결과를 놓고 보면 그 소문이 사실로 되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시당 위원장이 자기 사람 심기를 한 그런 공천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장이 서구 출신 의원인 송갑석 위원장이시죠?
그렇습니다. 예.
이번 공천 과정에서 서 후보뿐만 아니라 서구관 내 시의원, 구의원들에 대한 공천을 잘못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무소속으로 출마하고 있어요. 어, 아무튼 이들과 또 연대도 잘 또 조화롭게 꾸리고 계신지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광주의 전체 스무 명의 시의원, 지역구 시의원들이 있는데 열한 명이 무투표 당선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십오 퍼센트로 역대 최다 무투표 당선이 발생한 거죠. 그런 점에서, 어, 광주에서 민주당 경선에서 승리하면 곧 당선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 보여준 거고요. 그것이 민주당이 오만 독선으로 흐르게 됐다. 그런 점에서 우리 삼선거, 어, 서구 삼선거구의 청년특구를 일방적으로 강행해서 어, 전혀 서구와 연고지가 없는 북구 출신이 예, 시의원 후보로 내정되기도 했고, 그런 점에서 송영일 현 시의원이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고 있고요. 또 기초의원들도 무소속으로 출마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 분들과 같이 연대해서, 어, 이 선거를, 어, 시민에게, 시민에게 이렇게 평가를 받는 그런 선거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시당 위원장이 자기 입맛에 따라 공천을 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광주 시민들이 호구냐 이런 소리가 들려요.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기들이 공천을 하면은 막대기만 꽂자도 당선되는 민주당의 텃밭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그렇다면은 광주 시민들의 선택권은 사실상 이 시당 위원장에게 소위 말하는 넘어간 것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게 민주당의 구태 정치다, 오만함이다, 내로남불 정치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예, 그게 이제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일당이, 민주당이 독점해온 폐해일 수도 있고요. 그 폐해를 깨울 수 있는 그런 공정한 절차와 과정이 필요했는데 그렇지 못했다. 특히 대선 패배 이후에 정말로 마음의 상처를 크게 앓고 있는 우리 광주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이번 지방선거도 상당히 중요한 선거의 하나인데, 민주당 시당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성과 반성 없이 오로지 자기 사람 심기, 또 이 년 뒤에 있을 총선에서 자기에게 유리한 그런 구도를 짜기 위해서 공천을 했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의 어, 민주당의 경선이 곧 당선이다 라고 하는 이런 인식 때문에 후보들마저도 어, 경선에 올인하고 정작 본선거에서는 거의 선거운동을 하지 않을 정도로 시민을 우습게 보고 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광주 시민들이 민주당의 매서운 회초리를 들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서 후보님을 처음 본 건 노무현 정부 때였어요. 그때 제가 편집국장으로 있을 때 청와대로 전국에 있는 편집보도국장을 초청을 해서 그때 한번 뵌 것 같은데 그때 청와대 행정관이셨죠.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청와대에서 몇 년간 근무하시고 나오셔가지고 어떤 어, 경력과 이런 걸 쌓고 서구청장에 당선되셨는지 말씀 좀 해주십시오.
제가 그때 이천사 년도에 노무현 대통령이 모시고 처음 행정관으로 일을 시작했고요. 삼, 만 삼 년 청와대에 근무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나올 때 비서관으로 승진해서 나오게 됐습니다. 삼 년 일을 마치고, 어, 전남대학교 병원 상임감사로, 어, 일 년 육 개월 정도 일을 하다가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이명박 정부 때, 에, 부당하게 해고됐었습니다. 그래서 해고 투쟁을 하고 결국 마지막 대법원에서 승소 판결을 받아냈었고요. 어, 그 이후에 광주과학기술진흥원 원장을 역임하고 민선 칠 기 때 서구청장에 당선되어서 지금 사 년째 구청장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권자를 향해서 정책과 비전을 말씀해 주시고 이번 지방선거에서 왜 서대석 청장을 찍어야 할지, 찍어야만 하는 이유를 간곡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생각하고 있는 민선 팔 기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민선 칠 기에 비해서 어려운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고스란히 윤석열 정부 오 년 안에 민선 팔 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 광주나 서구의 우호적이었던 문재인 정부 때보다는 배로 또는 열 배로 더 뛰어야, 그래야 서구 발전과 광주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을 거다. 지금 현재 지금 당장 눈앞에 장차관, 국무위원들 다 선임했는데 우리 호남 사람이 한 사람도 보이지 않는 것이 그것을 여실히 증명해주고, 증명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우리 서구가 해야 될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아, 저 추진해왔던 일이 아, 마을 정부를 통한 완전한 주민자치를 실현해보는 일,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발생하게 됐던 인공지능을 도입한 아, K통합복지 모델을 완성하는 일, 그래서 그것을 전국으로 확산하는 것, <clears throat> 이 두 가지 일에 초점을 맞추고 싶고요. 그런 점에서, 어, 능력이 검증된, 어, 일 잘하는 구청장이 필요하다. 서구 발전을 위해서 그런 일 잘하는 구청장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행정 경험도 없고 또 정치력도 부족한, 어, 초보에게 서구를 맡길 것이냐, 갈림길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서구민들이 현명한 판단을 내려주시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귀한 시간을 내주신 서 후보님께 감사드리면서 이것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